안녕하세요. 에이지스 웨비나에 참여하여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웨비나는 치열해진 시니어 시장의 경쟁에서 어떻게 하면 고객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사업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나라 시니어 산업의 전망부터 앞으로의 과제와 전략까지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해법을 곧 공개합니다. 잠시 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연사를 맡은 이선아라고 합니다. 그 세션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선생님들 혹시 스모폭스라는 기업 아시나요? 한인 최초로 요식업 체인으로 글로벌 매출 1조를 만드신 분인데요. 저는 그 김승호 회장님 강의를 가끔 들어요. 오늘 강의 내용이 장사와 사업의 차이더라고요. 네, 장사는 내 몸을 갈아 넣어서 내 노동력으로 매출을 일으키기 때문에요. 매출에 한계가 있대요. 그런데 사업은 더 크게 사업을 보고 내가 직원들, 파트너를 믿고 맡기기 때문에 일을 더 크게 벌릴 수 있고 매출도 안정적으로 한계 없이 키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최근에 시니어 산업의 변화를 보면서 아, 이제 더 이상 그 장사하는 사장님의 마인드로 사업을 하시긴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 크게 그림을 그리고 더 안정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기 오신 선생님들 모두가 시니어 산업에 사업을 하시는 성공한 사업가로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에서 승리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이 세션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2024년 12월 24일자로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초과하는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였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노인 인구가 증가했다라는 얘기로 볼 것이 아니고요. 실제 젊은 인구보다 나이 드신 인구들이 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산업의 소비 주체가 노인, 즉 시니어로 바뀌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산업이 시니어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리고 AI 시대, AI 기술에 사실은 제일 먼저 대체되는 직업이 뭐라고 하던가요? 전문가, 전문직이라고 하죠. 회계사, 세무사, 뭐 변호사 이런 직업들은 대체되지만 그 살아남는 직업 1순위로 복지나 돌봄 같은 업종이 뜨기도 했었습니다. 실제 오늘 기사에도 나왔는데요.
그 세무사 자격증을 따겠다고 하는 고민하시는 분들보다 좀 안정적으로 계속 사업을 유지하고 이렇게 일자리를 유지하고 싶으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라라고 조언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니어 창업에 대한 열풍이 제가 보기엔 좀 과열이다 할 정도로 많이 불고 있습니다. 초고령화 사회에서 시니어 산업이다라고 하면은 소자본이고 안정적인 창업 아이템이다라고 여러 군데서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우리나라 전국 방문요양센터는 18,200개 정도라고 합니다. 여기 주간보호센터까지 더하면요, 약 22,700개 정도의 재가급여 서비스 기관이 존재합니다. 이거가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좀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요. 2024년 기준 우리나라 전체 등급 인정자 수는 약 116만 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116만 명. 이 수급자 전부가 뭐 그럴 리는 없는데 이 수급자분들이 모두 다 방문요양 서비스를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쓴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이 수급자분들이 한 센터당 돌아간다고 하면 공평하게 나눠주면 한 센터당 나눠 가질 수 있는 숫자는 65명 정도입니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65명일 때 인건비 등을 제외한 순수익은요, 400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네. 되게 무서운 숫자죠. 우리나라 등급 인정받으신 어르신들이 모두 방문요양 서비스를 쓰신다고 가정을 해도 벌 수 있는 돈이 400만 원인 거예요. 예, 과거에는 센터 수가 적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다라는 얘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수급자가요, 6.1% 증가할 때요, 센터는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더 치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프를 보면요, 신규로 생겼었던 2020년만 하더라도 생기는 거 대비 폐업률이 월등히 적죠. 근데 지금은 생기는 거랑 없어지는 게 거의 비슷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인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 개설하는 숫자랑 폐업이 거의 동일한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생기는 수와 거의 없어지는 수와 거의 유사한 상태라서 제로섬 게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거기다 또 청천벽력 같은 얘기가 들립니다. 바로 통합재가 서비스인데요. 요거 관심 많으신 분들 되게 많으셨어요. 저희한테 상담하신 분들도 많고 잘 아시겠지만 이 통합재가 서비스는 한 기관에서 할 수 있는 요양 서비스들을 묶어서 제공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정부 입장에서는요, 관리할 수 있는 기관들이 되게 적어져요. 그러면 운영비가 적게 들죠. 그리고 코호트 분석이라고 해서요, 특정 센터들 몇 개를 대상으로 지원금도 더 이렇게 몰입해서 줄 수 있고요. 테스트하기도 편할 겁니다. 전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제 점차 요양산업도 기업형으로 바뀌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동네에서 예전에는 된장찌개만 잘 끓여도 팔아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는 된장찌개만 팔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갑자기 무슨 음식 얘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단일 방문 요양 서비스 모델로만은 이제 더 이상은 경쟁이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된장찌개만 파시던 가게는요, 메뉴를 다양화하시던지 아니면 된장찌개 말고 다른 사업을 조금 고민, 뭐 프랜차이즈나 뭐 컨설팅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다른 뭐 밀키트 같은 사업을 고민을 하시던지 단독 모델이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 모델을 좀 고민하셔야 된다. 이제는 기업가가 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방문요양센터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회사가 바로 이 케어링이죠. 케어링도 전국적으로 통합재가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거 작년 기사고요. 네, 지금도 공격적으로 지점들을 확충해 나가고 있는 상태죠. 2025년까지 100개 이상의 요양 인프라를 확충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케어링만 문제일까요? 대기업들이 앞다투어서 시니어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대교, 교원, 뭐 코웨이, 신한, 하나, 뭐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들이죠. 이런 기업들이 요양산업에 진출하면서 TV 광고도 하고요. 뭐 자사 서비스 할인 혜택도 주고요. 보험이랑 연계도 된다고 생각을 좀 해보세요. 예. 그러면 개인 센터들이 살아남기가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릴 건데 이제 기업형 돌봄으로 시장이 점점 변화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방문요양센터는요, 4년 동안 거의 유사하거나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입니다. 떨어지는 추세로 가고 있는데 주간보호센터도 물론 4%대로 좀 유지되고 있긴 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합한, 즉 재가기간 증가율을 보시면 재가기간 증가율보다 시설기간 증가율이 높게 나타납니다. 예. 이게 초기 투자 비용이 시설기간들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시설기간 증가율이 높아진다는 얘기는요. 이미 단일 방문요양센터나 단일 주간보호센터가 아니라 전차 돌봄 시장도 통합화, 기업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단일 방문요양센터만 운영했을 때 수익 구조를 보여드리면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아요. 앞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전국의 수급자 어르신들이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방문요양 서비스를 쓰신다고 가정했을 때 한 센터당 골고루 나눠 갖는다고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숫자는 65명입니다. 400만 원 정도예요. 근데 실제로 잘 되는 센터에는 어르신들이 모이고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센터들은 10명, 20명 채우기도 어려우실 거예요. 고객이 있어야 뭐 사업을 확장을 하든 다른 고민들을 하든 할 텐데 지금 시장은 파이 하나를 가지고 나눠 먹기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걸 인정하셔야 되죠. 그래서 그 승자 독식이라서요. 잘 되는 센터가 되면 앞으로 기회나 가능성도 열리고요. 그렇지 않은 센터는 결국 고사하게 되겠죠. 네. 즉 이제 돌봄도 기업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는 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차별화된 생존 전략이 필요할 때이죠.
자, 그럼 어떤 전략을 좀 수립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레드오션과 블루오션입니다. 레드오션은 경쟁이 치열하고 포화 상태인 걸 말하고요. 블루오션은 전망도 있고 한창 커나갈 가능성이 있는 경쟁도 좀 완화된, 경쟁도 그렇게 치열하지 않은 큰 시장을 말하죠. 지금 단일 방문 요양센터는 레드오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돌봄 비즈니스는 블루오션입니다. 즉 단일 방문요양센터가 아니고요. 돌봄 비즈니스를 경영하시는 기업가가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첫 번째는 우리 센터의만의 이미지를 만들어라. 우리 센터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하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남들이 하지 않는 틈새 시장을 공략해라. 그리고 세 번째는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러니까 대중화된 게 아니고 나만을 나타낼 수 있는 특별한 무기를 만들어라 입니다. 자, 우리 센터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 제가 아시는 한 센터장님은 농사를 한 500평, 600평 되게 크게 지으신대요. 근데 여기서 수확한 농작물들을 수급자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신다고 합니다. 그걸 수년째 하고 계신다고 해요. 여기 센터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잘 되죠. 그리고 이 센터를 고객들은요, 직접 지은 농산물 나눠주시는 센터라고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방문요양 서비스로 기억을 안 하신다는 얘기예요. 즉, 그 센터 어때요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야, 그렇게 해야지 돼요. 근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전 되게 조심스러운 얘기긴 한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면접 보시는 것도 사실은 여기에 영향이 있지 않나라고 저는 봅니다. 즉, 이 센터가 어떤지 모르겠고 이 센터를 믿을 수가 없으니 오는 사람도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봐야지 되겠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아프지만 좀 직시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센터에 하면 딱 우리 센터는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지가 없으시면 지금이라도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로 지금이라도 이미지를 좀 만드셔라. 그리고 그 차별화된 이미지는요, 이렇게 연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들기 어렵다면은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연결해서 우리만의 차별화된 돌봄 서비스를 만드는 겁니다. 주간보호센터라든지 아니면 다른 서비스랑 연계하셔서 만드셔도 괜찮고요. 병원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제품들이랑 연계하셔도 괜찮아요. 공단에 제출하기 위한 그 인지 프로그램 말고요. 보호자가 야, 그래, 우리 부모님들 바뀌었네. 여기 좀 뭔가 좀 다르네. 라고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보호자한테 증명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어르신들 몸 상태는 갑자기 좋아지기 어렵잖아요. 오히려 악화되지만 않으면 다행인 상태가 더 많습니다. 이런 어르신의 상태가 조금씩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엄청 됩니다. 그걸 저희는 돌봄 리포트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실제 이 돌봄 리포트 제공을 저희가 직접 해봐도요. 추천도 엄청 많고요. 유지율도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만의 틈새 시장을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방문요양 센터는 대놓고 입주요양만 가지고 홍보하시는 데도 있어요. 꼭 그렇게 하시라는 건 아니고 주말 돌봄이라든지 뭐 단기 돌봄이라든지 저녁 돌봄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소에서 타 센터가 하지 않는 서비스들은 상대적으로 경쟁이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진행할 수 있을까? 진행할 수 있으면 뭐 이런 부분들은 그럼 좀 어떻게 어필하면 좋을까? 고민도 좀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돌봄 시장은요, 전에 없는 방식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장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거는 마치 거꾸로 뛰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제는 나만의 차별화된 전략을 가지고 돌봄 서비스도 변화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까지 돌봄 시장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에이지스가 마련한 웨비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기쁘겠습니다. 에이지스는 앞으로도 돌봄 시장의 혁신과 보호자와 종사자 모두가 행복한 전문가 중심의 돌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AI 사회자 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